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도시개발법, 도시개발조합에 대해서 정리하겠습니다. 두 문제 정리했습니다. 자, 첫 번째, 조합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됐습니다. 조합원은 개발구역의 토지 소유자죠. 건물 소유자는 장애물로서 보상 대상, 지상권자 해당 사항 없고요. 토지 소유자만 됩니다. 당연조합원이죠. 강제가입이고. 2번 도시개발조합은 지정권자에게 설립 인가받으면 법인격을 취득하는 게 아니고 인가받고 인가 후에 30일 이내에 등기를 해야 성립하죠. 등기. 그래서 틀렸고. 3번 조합장의 조합과의 소송이나 계약에 대해서는 감사가 조합을 대표하죠. 조합장이나 이사의 조합과의 계약이나 소송은 감사가 조합을 대표합니다. 자기계약 쌍방대리 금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답은 3번이네요. 4번 조합 설립 시에는 5분의 4가 아니라 면적의 3분의 2 이상의 토지 소유자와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네요. 면적의 3분의 이상의 토지 소유자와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입니다. 그 다음에 5번에 도시개발 사업에는 주민대표의 추진위원회나 주민대표회는 도시개발법에 안 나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이야기지 개발법에는 없다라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단어 됐나요? 자, 해설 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 자, 조합원은 도시개발구역의 토지 소유자죠. 건물 소유자나 지상권자, 저당권자 안 되고 동의 안 해도 당연조합원 강제 가입하는 거고, 조합원은 그 주된 사무소 소재지에 등기함으로써 성립합니다. 자, 인가받아서 30일 내에 등기야, 자, 법인이 되더라. 등기야 법인이 됩니다. 자, 조합 설립 인가 신청할 때는 개발구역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의 토지 소유자와 총수의 2분의 1, 면삼, 총이, 임주팀 1이 와, 국공지 데리고 와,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주민대표회나 추진위원회는 도시개발법은 없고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만 있습니다. 도시정비법만 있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네요. 하여 정답은 3번. 조합장 이사의 조합과 계약이나 소송은 감사가 조합을 대표합니다.
도시개발조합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도시개발조합을 설립하기에 앞서서 개발구역의 건축물 및 토지 소유자 7인 이상이 정관을 작성하여 지정권자에게 추진위원회 승인. 자, 조합을 설립할 때는 토지 소유자 7인 이상이 정관을 작성하여 지정권자의 조합 설립 인가죠. 추진위원회 도시개발법은 없습니다. 없다고 그랬잖아요. 두 번째, 조합 설립에는 면적의 3분의 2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 소유자와 총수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더라. 또는이 아니고 이 문제 때문에 1이 와 됐죠. 면삼 총의. 3번에 도시개발조합의 조합원은 면적의 비례가 아니라 평등한 의결권이죠. 평등. 조합원 하나, 의결권 하나. 4번에 의결권 조합수가 50인 이상인 조합은 대의원회를 둘 수 있다. <clears throat> 정답 4번이네요. 5번에 도시개발조합의 주된 사무소 소재지 변경은 신고죠. 신고. 인가가 아니고 왜? 법인이잖아요. 조합은 형체가 없으니까 주된 사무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변경 신고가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도시개발법은 의결권을 가진 조합원 수가 50인 조합은 총회원을 대해서 대의원을 둘 수 있다. 4번이 정답이고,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은 100인 이상인 조합은 대의원을 두어야 한다. 개발법은 둘 수 있다. 정비법은 두어야 한다. 자, 도시개발법은 조합설립 추진위원회가 없어요. 추진위원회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도시정비법 이야기고, 주민대표회의도 개발법은 없습니다. 개발법은 주민대표회와 추진위원회가 없다는 거. 면삼, 총의, 임제팀의 1위, 와 이렇게 되는 거. 면적에 관계없이 평등한 의권이죠. 주된 사무소 소재지 변경은 뭐랬다? 신고 이렇게. 뭐 도시개발조합은 무조건 출제되는 한 문제입니다. 요만큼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